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의 초이스데이 특가로 미니 피씨들이 쏟아지고 있어요. 가격이 너무 착해서 제 지갑이 울고 있답니다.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건 FIREBAT AK 투 플러스 미니 피씨예요. 인텔 N100 프로세서에 십육 기가 램, 오백십이 기가 스토리지를 탑재했는데 놀랍게도 단돈 육십구 점 이 달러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이 가격에 이런 스펙이라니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예요. 그 다음으로 GMKtec K 식스 미니 피씨가 있는데 이건 AMD R 세븐 칠천팔백사십 HS 프로세서를 탑재했어요. 베어본 모델로 이백십 점 육삼 달러, 네페머니 카드로 결제하면 이백 점 육삼 달러까지 떨어져요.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추입니다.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원하신다면 GMKtec K 식스 십육 기가 램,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모델도 있어요. 이백칠십오 점 팔이 달러, 네페머니 카드 사용 시 이백육십오 점 팔이 달러로 구매 가능해요. 이 정도면 거의 도둑질 수준 아닌가요? 법적으로는 문제없으니 안심하세요. GMKtec K 팔 플러스도 빼놓을 수 없죠. AMD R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HS 프로세서에 Window 십일 Pro가 탑재되어 있어요. 이백칠십칠 점 일일 달러, 네페머니 카드로 이백육십칠 점 일일 달러까지 할인됩니다. 이쯤 되면 지엠케이텍이 알리익스프레스를 접수한 것 같아요. Chatreey 에이엔 쓰리 피 미니 피씨도 주목할 만해요. R 세븐 칠천칠백삼십오 HS 프로세서에 WiFi6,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하는데 백구십일 점 팔오 달러, 네페머니 카드 사용 시 백팔십일 점 팔오 달러에 구매할 수 있어요. 가성비의 끝판왕이네요. 젠머신의 새 모델도 있어요. AMD 라이젠 세븐 사천칠백 유 씨피유를 탑재했는데 놀랍게도 백칠 점 일영 달러, 네페머니 카드 사용 시 구십칠 점 일영 달러에 구매 가능해요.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제 머리가 핑핑 돌아갑니다. GMKtec 엠 파이브 플러스와 엠식스도 있어요. 각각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이십오 유와 라이젠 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를 탑재했는데 백오십팔 점 육육 달러와 백육십팔 점 육오 달러에 구매할 수 있어요. 네페머니 카드 사용 시 각각 십 달러 추가 할인. 이쯤 되면 지엠케이텍이 미니피씨 시장을 독점하려는 게 아닌가 의심스러워요. 마지막으로 GMKtec NUCBOX 지구와 Chatreey Tank 미니피씨도 있어요. 지구는 백오십육 점 구구 달러, 네페머니 카드 사용 시 백사십육 점 구구 달러, 탱크는 고성능 게이밍용으로 천오십팔 점 칠칠 달러, 네페머니 카드 사용 시 천사십팔 점 칠칠 달러에 구매 가능해요. 와우, 이 정도면 거의 공짜나 다름없어요. 여러분, 이런 특가는 정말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제 지갑이 울고 있지만 여러분의 지갑은 웃고 있을 거예요. 어서 서두르세요. 이런 기회는 또 없을 테니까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